어서 오라고.
그, 음. <laughs> 그렇습니다. 아, 오늘 오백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스폰빵은 시청자분 중에서, 어, 이 비제이랑 이 비제이랑 붙었으면 좋겠다 하고 이제 대결을 매칭을 시켜주던 거예요. 매칭을 시켜주시면은 이제 비제이들끼리 어, 하겠습니다 하면은 이제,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미션 그 스폰을 걸어주신 시청자분이 별풍선, 별풍선을 해당 승리하신 분에게 쏴주시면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풍을 쏘라는 건 아닌데
사랑해요.
별풍선을 쏴달라는 건 아니지만은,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별풍으로 이렇게 해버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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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팔육 개는 처음 받아보는 것 같은데, 음, 냠냠냠냠. 도시님이죠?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더기킹님 사팔육 개 감사합니다. 아, 오늘 가, 정말 감사합니다, 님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슈발개 감사합니다.
저 가요.
저희 뭐 주무시러 가시는 건가요? 아, 다른 방 가는 거. 아, <laughs> 그래요. 잘 자요. 잘 자고 자, 뭐야, 시간 날 때 가끔 놀러 와요. 별풍선 안 써, 안 써, 안 쏘더라도 풍, 풍 있을 때만 오지 말고 없을 때도 와요. 음. 자주 와서 인사도 하고 뭐 게임도 보고 뭐 그러는 거지. 역캠 보러 가요. 아, 그렇군. 음, 뭐 달고 태어난 이상 어쩔 수 없죠. 본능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음. 자, 이번 판은 이제 보라님이랑 종원쌤을 이겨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더불어, 그와 더불어 미션이 또 하나 걸려 있습니다. 뭐냐? 히든 업적. 그러니까 기본 업적을 제외한 업적들을 할 때마다 백 개.
일 단계 시작해볼까?
히든 업적이 아니라 기본 업적을 제외한 업적들을 할 때마다 백 개. 거기에 클리어를 하면 더블. 그런 미션이 걸려 있어요.
<laughs> 그 영상이 근데 조회수가 좀 안 나와. 클리어 실패한 영상이라서 그런지. 마지막 뒤에 귀여운데. 아주 귀여워. 은신밀타. 어? 뭐야? 어? 어? 뭐지? 어, 완전 귀여운데.
볼까?
유튜브에 올려놓은 영상 중에 하나인데 제가 라인을 무조건 막, 막, 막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Not enough minerals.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한 마리가 새서 흘렀어요. 그래 죽었다. 절벽 들어가네. 십사 드라군. 그거는 조회수 잘 나오더라. 그런 거 좀 궁금해, 궁금하셨나봐. 유튜브 시청자분.
더 이상 돌아갈 곳은 없어. 이젠 정말 업그레이드뿐이야.
이, 삼 단계로 전부 다 이제 절벽을 들어가 주시고요. 여섯 명 전부 절벽, 절벽 들어갑니다. 여섯 명 전부. 일단 저랑 지금 일 대일 대결하고 계신 분은 보라색입니다.
일 단계 시작해볼까?
보라색 만났어. 아, 그거 경험해 본 적 있어요? 나는 한 번도 그거 경험 안 해봤는데. 라인이 그 멈추는 경우가 있나봐요. 딱, 딱 가만히 제자리에 그냥 멈추는 경우가 있나봐. 사실 이, 이 기능이 그것 때문에 있는 거거든. 여기에다 집어넣으라는 게 그것 때문에 있는 기능이에요. 원래 버그 때문에. 근데 이 절벽을 하는데 사용하는 식으로 응용을 하는 거죠, 저희가. 어, 저 그거 진짜 렌타 내가 진짜 많이 했는데 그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와, 신기하다. 보고 싶다, 나도. 어떻게 그냥 요, 요런 상태에서 그냥 탁 멈춰요? 개신기한데? 다시 돌아올 때도 있다고요? 그래요? 라인 막는 데는 파이어뱃이, 매직 파벳이 진짜 갑이에요. 유니크 아래에선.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아, 낑겨서 아예 안 움직여요? 이걸 써도? <laughs> 하하, 그럼 뭐 의미가 없네 이게. 어. 아, 타워를 걷다 지어가지고 노멀 타워라도 지어가지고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겠네. <laughs> 오리님 어서오세요.
일 단계 시작해볼까?
아, 그러면은, 아, 잠깐만. 그러면 그거 라인 멈춰놓고, 어, 개인 미션만 계속 돌리면 완전 클리어네. 어? 완전 클리어네. 안 잡고 일부러 냅둔 다음에 나중에 잡는 거지. 오십 에픽 하는 거지. 에픽으로 다 채우는 거야. 지리겠다. 야, 편식 끝난 거야. 아무것도 안 됩니다. 어, 편식 됐죠? 역시 한번 투정을 부려줘야 돼. 이놈의 렌타디는 이 음성인식 기능이 있어가지고 편식 끝난 거야. 바로 돼버렸죠? 오, 야, 자력적. 몇 마리야? 다섯 마리. 팔업 줬어요. 팔업. 이걸로 이 게임이 못 먹으니까 어쩔까? 자력적 욕심 좀 부려도 될 것 같은데.
일 단계 시작해볼까?
아비터. 이거 자력적만 빨리 되면은 바로 디스트릭트 나인까지 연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정도면 먹어줘야 된다, 솔직히. 십업에다가 십이업. 음. 쉽게 먹네. 왜 이렇게 쉽게 먹지? 나라 디파일러. 오케이, good. 답에 잡고. 야, 이거 디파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이거 자력적 되고 합쳐서 디나인각 나오겠는데?
상대방은 아칸. 아, 아칸 좋네. 보라색깔이 자리인데. 디파. 아, 까비. 아, 아칸 좋습니다.
일 단계 시작해볼까?
머리 진짜 많이 길었네요. 빡빡이 때만데. <laughs> 감사합니다. 머리 많이 길었죠? 시민 썼어요. 이미 처음부터 돈으로 썼어요. <clears throat> 자료 갑자기 잘 나오길래. 아칸 하나, 여거 하나, 촉수 하나. 음. 빨강 자리 히드라도 예전엔 기분 좋았는데 요즘엔 그렇게까지 좋지 않아. 발키리가 그냥 짱이야. 가디언. 레어가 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디파일러가 여섯 개라서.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상대는 팝에 세 개. 아, 빨리 자리 업적 좀 대라. 합쳐야 되는데. 대라, 대라, 대라. 아, 아이씨. 병신. 아, 나 더블 클릭. 야, 그나마 다행인 거는 defiler를 안 합친 게 다행이다. 어, 그래.
Not enough minerals.
디나인 물 건너 갔네요, 이거.
일 단계 시작해볼까?
사실상 물 건너 갔지, 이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디파. 아, 더럽게 안 나오네. 다시 나왔고, 요거. 아, 애매한데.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디파 하나만 제발 빨리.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죽을 수도 있어 근데. 아씨 미치겠다 아주. 안되겠다 싶으면은 뭐 아비터랑 여자 고스트랑 다 합치면 되는데 아칸이랑.
Insufficient Vespene gas.
보스는 잡았고 돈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제. 발키리 십육 업이나 해놔가지고. 파랑님이 렉이 좀 걸리네요.
일 단계 시작해볼까?
안 죽어 안 죽어. 아칸 자리 좋고 업글 잘 돼 있어가지고. 자리 업적 인디 디나인을 동시에 한다고? 미친 짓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lair가 없어서 자리 업적이 되면은 근데 lair 디파, 디팔로 합치면 dragoon 뜨지 않을까? 어, 뭐 이것저것 다 꺼보고 안 되면은 나가주셔야 될 듯. 너무 심하네요. 아, 아이. Dragoon 히드라 두 개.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할 수 있어. 아니 리버 안 파는 게 좋을 것 같아. 너무 욕심인가?
팔자. 너무 욕심이야. 탱크 나왔고.
Let us attack.
됐어.
Let us attack.
일 단계 시작해볼까?
자, 일단은 자리 업적했습니다. 그리고 뮤탈리스크가 없네. 드라군도 안 나왔고 디바는 있는데. 아, 왜 이따위야. 뮤탈리스크 또. 어? 드라군 나왔다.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나오겠지 뭐. 리버까지 팔면. 됐어.
일 단계 시작해볼까?
템플러 저글링?
Upgrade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애매하네.
마인 없어도 괜찮아.
Upgrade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Insufficient Vespene gas.
에픽 업적 바로 들어가야겠다. 일단 점드라 먹었습니다. 이취각을 보기가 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이러면 스타쉽 인디 자리, 스타쉽 인디 자리 업적까지 다 써가지고 이취를 못했으니까 이취 보기가 거의 이제 불가능에 가깝죠. 생으로 해야 된다는 건데, 매직 스카우트 하나만 나오면은 에픽 업적은 그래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비터 됐고 에픽 업적은 했다고 봐도 무방하죠.
일 단계 시작해볼까?
어? 템플러만 나오면 이취입니다 이거? 유니크 시민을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없을까? 삼지옥불? 이거 지금 엄청 좋네요. 상대방도 상황 한번 볼게요. 지옥불의 수리검. 오, 내가 더 좋아 근데 상황. 아비터 합... 아 아니야. 아, 아비터 합치는 거 솔직히 너무 도박수야 이거. 아비터 지금 합치면 에픽 업적 못할 수도 있거든요. 이건 안돼. 이건 해야 돼. 이건 들고 있어야 돼. 이 와중에 오줌 지리게 마렵고요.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삼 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방광이 터질 것 같죠? 느껴지나요? 제 방광의 고통이? 제 방광이 울고 있어요 지금. 울고 있다는 게 오줌을 싸고 있다는 건 아니고요. 울고 있습니다. 슬퍼하고 있어요. 빨리 싸달라고. 이 오줌, 내 방광에 싸, 가득 차있는 오줌을 빨리 밖으로 내뱉, 내뱉어달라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싸죠? 어, 저러고 있어요. 싸달라고. 별풍선, 아, 싸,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오늘 이상한데? 어. 지금 많이 이좀 적당히 박아놓은 것 같은데? 디나잉을 해야 되나? 업글을 좀 더 해보고.
일 단계 시작해볼까?
Insufficient Vespene gas.
사십육업 세 마리, 약간 세 마리 포지션도 괜찮고. 드랍. 아, 까비 아깝소. Templar 나왔으면은 바로 바로 나이스였는데. 여자 고스트 세 마리, 아칸 두 개. 아칸 두 개만 더 나와라. 촉수도 하나 있거든요. 아칸 두 개만 더 나오면 이거 된다 이거. 아칸 까비 아깝소. 자, 파이어뱃은 또 이거 rapid랑 업글 공유라 가지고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디나인 하자. 디나인 하고 벌써 합쳤어요. 어. 자, 상대방은 지옥불 사십억, 수리검 이십육억. 디나인 아칸 두 개. 라인이 완전히 안전한 상황은 아닌데 오케이, 에픽 업적 준비 끝. 레이스 두 개 들어가면 되는데요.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레이스 하나 생으로 뽑든가 아니면은 아칸 두 마리 뜰 때까지 좀 지어보자. 일단 매직 준비 다 됐고 에픽 업적은 사실상 무조건 할... 아칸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이거 디나인에다가 에픽 업적에다가 이치까지 다, 이치는 뭐 운빨이겠지만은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다 이거. 상개미? 누른 거 같은데? 언제 돌았지 쿨? 쿨이야.
삼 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이, 아 이제 이제 돌았네. 쿨이었어요. 쿨이었어. 혹시나 내가 인지하지 못했을 수 있으니까 말해줘서 고마워요.
Not enough minerals.
아칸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된다.
Not enough minerals.
아우 까비. 아칸! 아우 여기다 진짜.
일 단계 시작해볼까?
나! 와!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와!
Insufficient Vespene gas.
대박! 팝에 네 개니까 합칠게요. 레이스까지 해? 나 뭐 하려고 그랬지 근데? 에픽 업적. 뇌정지. 뭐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어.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아마 이거였을 거야.
삼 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많이 없어도 괜찮아.
깼다. 삼족불까지 뜨고 탄핵 가결 하면 지리는데 이거. 잠깐만. 레어 일단 디바 들어가고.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삼족불! <laughs>
Insufficient Vespene gas.
천삼백삼십삼 킬에 시민 쓸 것까지 계산해서 타워 더 집니다. 세 개 있고 하나, 둘, 셋. 더 필요해.
일 단계 시작해볼까?
팔고. lair 한 개만 더. 괜찮아, 터져도 돼. 천년 먹었습니다. 됐어. 노멀 하나만 더 찍고.
이 단계로 달려보실까?
촉수 골리앗 디바 파베 디파.
삼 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그냥 합쳐도 되겠다.
내가 모았으니 게임 끝?
와우. 아, 아이 미친, 돈 뺏겼어. 돈 뺏긴 거 같지? 인정? 아니, 아니죠?
Nuclear launch detected.
탄핵. 여왕 나오면 탄핵 가결인가?
난 한 번만 와.
맞나? 기억이 안 나. 히드라 발키리 템플러.
어머, 얘, 너 정말 아름답다. 내가 일 단계 시작해볼까?
탄핵 가결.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잠깐. 야마토 빼고 다 했나? 하나, 둘, 셋.
내 준비 좋을까?
히든업적 에픽 편식을 달성했습니다. <laughs> 이거 아닌가요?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니었나?
이 단계도 달려보실까?
<laughs> 아, 못 깰 리가 없지 이거. 솔직히 못 깨면 말도 안 돼. 주작이야 이거. 삼 래피드 육십구 업이라서.
삼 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깼다 깼다 깼다. 어? 왜 overlord 한 턴에 안 죽어? 하! 이게 뭐야! <laughs> 야, 이거 미쳤다. 이거 몇 개야? 열 개, 열 개 한 거 같은데, 열 개? 열 개 아닙니까? 열 개? 히든 업적 열 개 한 거 아니야? 와, 이거, 그리고, 에픽, 히든 업적. 에픽 편식까지. 열한, 아, <laughs> 열한 개. 이거 아니면, 아니, 아닙니까? <laughs> 어? 아이, 솔직히 아마토 들어가고 이거 좋았잖아, 이거. 인정해줘야 돼, 이거는. <laughs> 아, 나이스. 아, 좋았다.